이마트에서 캠핑 피크닉 페어라는 이름으로 캠핑용품들을 최대 50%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고 워터저그나 아이스박스 같은 여름 시즌 제품들은 시즌오프 할인에 들어갔는데요. 이번에 아주 소개할 만한 제품들이 많아서 영상을 통해서 정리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매할 만한 제품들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지난번 이마트에 새롭게 입고되었던 캠프 365 파파웨건 스포츠 울트라 제품이 50% 할인 중이었습니다. 저번에 할인해도 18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정말 큰 할인폭으로 할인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퀄리티 좋고 튼튼한 왜건이고 왜건에 딱 맞는 상판 테이블까지 있어서 왜건이 없으신 분들은 이번 할인 행사에 구매하시면 보통 캠핑 왜건 정도의 가격으로 좋은 퀄리티의 왜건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BC카드를 제외하고 웬만한 카드로 결제 시 할인이 적용되고 행사는 8월 14일까지 진행됩니다. 가격은 11만 4,500원입니다. 이 제품은 콜맨의 3way BBQ 테이블 세트입니다. 바베큐 그릴 주변에 맞춰서 세팅할 수도 있고 미니 테이블로도 세팅하고 큰 메인 테이블로도 세팅이 가능한 활용도가 많은 테이블입니다. 무광 블랙에 분체 도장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 철로 이루어져 있고요. 무게는 4.9kg 정도 됩니다. 내하중은 30kg이고 사이즈는 메인 테이블로 했을 때 121에 58cm 상판에 39와 69cm 높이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5만원대에 이 정도 퀄리티와 기능을 가진 테이블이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원래 10만 9천원인데 8월 14일까지 50% 할인하여 54,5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빅텐의 블랙 코팅 렉타 타프 제품도 50% 할인 중입니다. 타프는 캠핑 때도 쓰지만 해수욕장 같은 데서도 그늘막 텐트보다 타프가 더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 야외 활동 시 쾌적한 그늘 공간을 제공해줄 수 있는 타프 제품이고 내수압 2000mm의 방수 코팅으로 우천시 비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440에 560cm 사이즈이고 이 제품은 폴대가 미포함인 제품이라서 폴대를 따로 구매하셔서 사용해야 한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스트링과 팩은 동봉되어 있지만 팩도 따로 튼튼한 것을 구매하는 것이 좋고 가격은 8월 14일까지 50% 할인하여 64,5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타프와 텐트 세트 제품이 입고되었습니다. 이 제품도 50% 할인 중이었는데요. 텐트 사이즈는 내부는 210에 120cm에 105cm 높이를 가지고 있고 타프는 350에 300에 200cm 사이즈입니다. 2인용으로 나온 제품이고 텐트 무게는 2.54kg, 타프 무게는 2.7kg입니다. 타프는 블랙 코팅이 되어 있어서 그늘을 효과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이고 겨울을 제외한 세계절용 텐트입니다. 정가 14만원짜리 제품을 8월 14일까지 50% 할인하여 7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다음은 의자 제품인데요. 백야드빌더 디렉터 체어도 50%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그레이 색상인데 원래 백야드빌더 디렉터 체어는 그레이랑 카키, 옐로우가 판매 중인데 지금은 그레이랑 옐로우만 판매 중이었고 굉장히 가볍고 보관 가방까지 있어서 편하게 휴대가 가능합니다. 백야드빌더 그래픽이 등받이에 프린팅되어 있고 옐로우 색상은 다른 그래픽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을 적용했고 프레임 색상은 블랙 색상입니다. 50% 할인이라서 두 개를 구매해도 한 개 가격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8월 14일까지 50% 할인하여 24,950원입니다. 노브랜드 캠핑 의자도 할인 중이었는데요. 30% 할인 중이었습니다. 인기가 많은 블랙 색상은 품절이어서 판매하고 있지 않았고 카키와 옐로우 색상만 판매 중이었습니다. 기본적인 낚시 의자 디자인의 제품이고 가성비 체어로 유명한 제품이기도 한데요. 좌우 팔걸이에는 컵홀더와 스마트폰을 넣을 만한 포켓이 달려있고 접이식 체어라서 쉽고 빠른 설치가 장점입니다. 가격은 8월 14일까지 30% 할인하여 13,980원입니다. 다음은 가스버너 제품인데 코베아 알파인 마스터 2.0 제품 할인입니다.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코베아 전 제품이 20% 할인에 들어갔고 코베아 제품 3만원, 6만원, 9만원 이상 구매 시 5,000원, 만원, 15,000원 상품권을 증정하는 행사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알파인 마스터 제품은 버너와 코펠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으로 코펠로는 물을 끓이거나 라면을 끓이는 용도까지 가능하고 코펠 뚜껑으로는 프라이팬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체형이라서 바람의 영향을 최대한 덜 받으면서 빠르게 물을 끓일 수 있어서 좋다고 느꼈던 제품 중 하나인데요. 그리고 그릇 받침대까지 있어서 전용 용기가 아니더라도 다른 조리도구도 사용이 가능한 점이 활용도가 좋습니다. 지금 구매하면 15,000원 상품권도 증정해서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가격은 8월 14일까지 20% 할인하여 15만 1,200원입니다. 이마트에 새로운 가스토치가 입고되었는데 코베아 루미나 가스토치 제품입니다. 가스토치의 바디가 야광으로 되어 있어서 야간에 빛을 내는 바디를 가지고 있고 기능은 일반적인 토치와 동일하고 현재 할인을 하고 있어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8월 14일까지 20% 할인하여 11,120원입니다. 이마트에서 사면 좋은 캠핑용품 하면 빠질 수 없는 코베아 캠프원 스토브 제품도 할인 중이었습니다. 메인 스토브 말고 서브 스토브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유명한 제품이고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캠프원 버너는 할인할 때 구매하면 더 좋은 가격대에 구매할 수 있는데 현재 20% 할인과 더불어 상품권 증정 행사까지 하고 있어서 31,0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셈입니다. 제일 저렴한 가격대의 행사 중이라고 볼 수 있어서 이번 기회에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마트에서 코베아의 새로운 버너가 입고되었는데요. 캠프 K 버너입니다. 이거는 가스호스가 이어져 있는 형태가 아닌 이소가스 위에 바로 연결하여 사용하는 버너 제품입니다. 작은 사이즈에 비해서 강한 화력을 가진 제품인데 무게는 232g 정도 하는 컴팩트한 크기의 제품입니다. 전용 케이스까지 있어서 간편하게 휴대가 가능하고 가격도 2만원대로 굉장히 합리적인 편입니다. 현재 8월 14일까지 20% 할인하여 21,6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코베아 캠프원보다 개선되어서 나온 캠프원 플러스 제품도 판매 중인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화구가 캠프원은 볼록하고 캠프원 플러스는 오목한데 이 부분에서 캠프원 플러스가 바람이 부는 환경에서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제품이고 케이스도 원통형 틴 케이스로 바뀌어서 출시된 제품입니다. 캠프원 플러스가 무조건 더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고 활용도에 따라서 캠프원 버너가 더 좋은 경우도 있으니 비교 리뷰를 찾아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8월 14일까지 20% 할인하여 47,920원입니다. 5,000원 상품권까지 받으면 42,920원이 되겠네요. 이마트에서 코베아 구이바다도 할인 중입니다. 올리브 그린 색상으로 판매 중인데 M 사이즈 제품입니다. 2, 3인용에 적합한 사이즈고 스테인리스 그릴과 전골팬으로 여러가지 조리가 가능하고 일반 가스버너처럼 사용도 가능합니다. 활용도가 좋아서 잘 사용하고 있는 캠핑용품 중 하나고 이번 할인 행사에 구매하면 11만원대에서 15,000원 상품권까지 하면 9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8월 14일까지 20% 할인하여 11만 400원입니다. 코베아 큐브 가스레인지 제품도 할인 중입니다. 이 제품은 미니멀 캠핑이나 차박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제품인데 이유는 부피가 작고 심플한 디자인을 가져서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 스테인리스 색상에 일반 가스버너보다 디자인적으로도 심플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케이스까지 아담해서 휴대하기 편리하고 청소하기도 편리합니다. 가격은 8월 14일까지 20% 할인하여 35,200원입니다. 5,000원 상품권까지 받으면 30,200원이 되겠네요. 이마트에서 화롯대 제품들을 30% 할인하여 판매 중인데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하고 마음에 들었던 화롯대 제품입니다. 정사각 불멍 화롯대 제품인데 all black 색상이라서 스테인리스 색상 화롯대보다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들기도 하고 수납 가방까지 있어서 휴대성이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현재 8월 14일까지 30% 할인으로 13,930원으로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다음은 스탠리 워터저그 아이스박스 제품이 여름 시즌 주말 특가로 8월 4일 일요일까지 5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일요일에 올라가서 빠르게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해서 정말 아쉽습니다. 아쉬운 대로 커뮤니티에 먼저 올려놓기도 했었는데요. 이마트 지점마다 재고가 달라서 원하시는 색상이 없을 수도 있고 제가 방문했을 때도 물량이 많이 없었습니다. 저렴한 가격이라서 많이들 구매하시는 것 같습니다. 가격이 무려 34,500원으로 굉장히 저렴하죠? 여름 시즌오프 행사로 선풍기 제품들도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신일 아웃도어 팬 제품도 2만원 할인 중이었는데요. 이 제품은 회전 기능까지 지원해서 컴팩트한 크기에 다양한 기능이 있었습니다. 텐트 상단에 걸어둘 수 있도록 고리도 튼튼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색상도 핑크지만 튀지 않는 핑크라서 색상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8월 29일까지 49,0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제품은 인사이드 캠핑 겸용 랜턴 선풍기 제품인데 금방 보여드린 신일 선풍기보다는 팬의 크기가 작았습니다. 특이한 점은 선풍기 후면 부분에 있는 랜턴을 사용할 수 있는 점입니다. 이렇게 분리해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선풍기와 보조 배터리, 랜턴이 함께 있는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가격은 8월 29일까지 3만원 할인하여 39,900원입니다. 폴리나 무선 캠핑 선풍기 제품입니다. 네모 박스 형태의 제품으로 좌우로 수동 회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상단의 라이트 부분으로 조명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백색 LED 조명입니다. 색상은 탄 색상이고 가격은 8월 29일까지 3만원 할인하여 49,000원에 판매 중입니다. 폴리나 무선 캠핑 선풍기 또 다른 디자인 제품이 있는데요. 이거는 위아래로 팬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똑같이 조명이 있는데 이거는 상단 두 개 부분에서 불이 들어오는 형태입니다. 색상은 카키 색상의 블랙 조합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상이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각도도 위아래로 조절이 가능해서 바닥에 두고 쓸 때도 이게 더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8월 14일까지 2만원 할인하여 59,000원입니다. 신일 아웃도어 이동식 에어컨 제품도 할인하여 판매 중인데 신일 여름 시즌 할인 제품으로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만원 할인 중입니다. 이 제품은 가격대가 있어서 세일을 조금 더 했으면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었을 텐데 할인 가격이 조금 아쉽습니다. 8월 14일까지 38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마트에는 이외에도 아이스박스 여러 브랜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입고되어 있었고 할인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양이 너무 많아서 영상에서 하나하나 소개해드리지는 못하고 영상으로나마 하나씩 보여드릴 테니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구매할 만한 제품이 있으시다면 가까운 이마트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방문한 매장은 이마트 김포 한강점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이마트 캠핑용품 할인 행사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캠핑 정보는 구독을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